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 준비한 캐릭 할배검 세팅 바바입니다. 추억의 할배검, 그때의 그 시절 레전드. PC방에서 할배검 룩 들고 있으면은 와, 형 그거 진짜 할배검이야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저만 그런가요? 항상 제가 템 세팅과 이제 스펙 소개부터 먼저 해드리고 사냥을 했었는데, 이번 영상은 좀 새로운 분들이 사냥하는 모습을 더 좀 잘 보실 수 있게끔 먼저 사냥을 하고 그리고 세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바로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바로 디아론 돌아보겠습니다. 역시나 마나가 떨어지면 바로 휘린드 돌아주고요. 아, 타격감이 진짜 좋아요. 타격감도 좋고 사냥이 일단 나쁘지 않죠. 아, 진짜 뭔가 사냥하는 이 타격 맛이 있어요. 뭔가 몬스터들이 빨리 죽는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그 시절 그때 생각하면서 사냥한다면은 그때 당시 요속도 사냥이면은 나쁘지 않았던 걸로 아주 상타로 기억을 합니다. 그때 그 시절 당시만 해도 제 생각이지만은 그리고 제 기억이지만 이 속도로 사냥이 가능했다면 그때는 다들 그냥 입 벌리고 와, 이거 헬이에요? 헬 맞아요? Nightmare예요 형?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그 질문을 하는 건 바로 저였어요. 예, 항상 PC방에서 초등학교 때 이렇게 할배검 룩을, 또 그리고 할배검을 지금은 두 개를 끼고 있는데 그때 이렇게 한 개를 끼고 있었죠. 보통은. 예, 두 개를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막 진짜 할배검이냐고 <laughs> 그랬던 제 스스로가 귀여워지는 그런 추억이 회상됩니다. 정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사냥을 해보지만은 제가 제 성격에는 앵간치 나빴으면 아, 이거 별론데, 아, 이거 좀 이랬을 텐데 썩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타격감 진짜 괜찮다. 뭔가 리치도 적당하고요. 타격감도 적당하고요. 데미지도 적당하고요. 딱 중간에 표본인 것 같습니다. 원체 고뇌에 밀려버렸지만 정말 이 세팅은 그냥 중간에 표본인 것 같아요. 네. 굳이 근데 앞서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무기만 고뇌로 바꿔줘도 더 강력해지는 사냥은 가능해요. 그런데도 그래도 뭔가 할배검 정감 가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추억을 생각하면서 사냥을 한다 쳤을 때는 뭔가 그래도 할배검이 더 약간은 고뇌보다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새로운 시청자분들 더 정겹고 아련하지 않을까 해요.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괜찮은데? 자, Diablo 잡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빠르지도 생각보다 느리지도 않아요. 이번에 좀 엄청 빨리 잡은 것 같다? 헬 맞지? 헬 맞는데? <laughs> 뭐지? <laughs> 당황스럽네. 자, 프리지드 아일랜드 한 바퀴 돌고요. 프리지드 윗동네 잡았고 바로 아랫동네. 타격감이 너무 좋아. 저렇게 라이트닝 원소 데미지도 터져주고 콜드도 간간히 터져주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최고야. 자, 레벨은 84입니다. 조금 이제 하다 보니까 레벨이 84가 되었는데요. 이 할배 세팅은 81레벨이면은 본인이 원하는 아이템을 다 낄 수 있어요. 왜냐면 할배검 렙제가 81이거든요. 그래서 81레벨이 돼야 이제 모든 걸 완벽하게 장착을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81레벨 때 원하는 아이템을 다 꼈습니다. 그리고 힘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높죠. 저는 함성을 외치고 피가 3000 정도 되게끔 맞춰주고서는 나머지를 올 힘에 몰아주었어요. 아무래도 고뇌에 비해 데미지가 많이 밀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이미 고뇌 맛을 본 저는 할배검을 사용해서 사냥을 할 때 루즈함을 느낄 것 같았어요. 그렇지만 일단은 만족은 스러웠고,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좀 부족한 데미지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풀방을 위주로 사냥하는 저가 아니다 보니까 올 힘에다가 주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같은 데미지 딜에 사냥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아이템 설명. 아이템 할배죠. 네, Grandfather Colossus Blade. 네, 여러분 그 시절 그때의 레전드 전설의 아이템. <laughs> 너무 너무 과하게 얘기했나요? 네, Grandfather 할배입니다. 할배 샤이작이 돼 있고요. 마찬가지로 할배 샤이작입니다. 그때 시절을 생각해서 사실 이 룩을 원했어요. 이 룩을 원해서 한 손만 드는 걸로, 그래서 양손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사냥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약해요. 일단 휠 연타가 안 나오고, 데미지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이 사냥은 솔직히 너무 루즈하고 너무 불가능하고 추억만 회상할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했고요.
처음에는 양손으로만 드는 세팅을 해서 사냥을 했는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할배검을 바로 또 뒤적뒤적해서 바로 찾아서 하나 더 이렇게 끼워서 결국엔 쌍할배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슬가에 증맥주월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매 영상마다 <laughs> 제가 돌려서 사용하고 있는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증댐은 적용이 되지만 맥댐은 버그로 인해 현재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요. 증힘 주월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목걸이는 하이로드고요. 수수께끼입니다. 그리고 오호거 장갑이고요. 레이븐입니다. 그리고 한쪽은 마흡, 어뢰, 힘, 라이프, 올레지. 예, 조금 쓸만한 링을 끼워줬어요. 막 엄청 비싼 링은 아니지만은 왜냐면은 이 지금 할배 세팅에서는 마흡이 없어요. 마흡이 없다 보니까는 마흡을 챙겨올 만한 뭐 악세가 하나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링을 선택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육마흡이 달려있죠. 그리고 베레덩고고요. 그리고 고블린 부츠인데 저는 보스전이나 사냥에서 조금 더 강한 타격, 예, 말 그대로 강한 타격을 확률을 높여줌으로써 좀 더 강한 사냥, 좀 더 빠른 사냥, 임팩트 있는 사냥을 하기 위해서 고블린 부츠를 선택을 했는데 사실 고어 부츠도 있어요. 좀 여러분들 이 30% 달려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나는 강타를 조금 줄이더라도 이 고어 부츠를 껴서 조금 달리기를 빠르게 다니고 싶다 하시는 여러분은 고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 너무 답답할 때는 또 고어도 껴줬다가 또 사냥 딜을 좀 올리고 싶을 때는 고블린 토우도 꼈다가 이렇게 조금 swap을 해주는 편입니다. 좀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 보통은 고블린 토우를 낍니다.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참은 제 바바 영상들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항상 돌려 쓰는 맥월의 피참들입니다. 맥월의 피참들이고 마찬가지로 애니참 그리고 바바 햇불입니다. 역시나 함성창은 우리 형님들 제발 내가 50 줄 테니까 50으로 껴주면 안 되겠니? 제발 하시는데 함성창입니다. 쌍 함성창이에요. 뛸 때 간지나잖아요. 네, 뭐 많이 뛰어다니진 않지만 네, 그렇고요. 자, 스킬 설명해 드릴게요. 스킬 역시 할배가 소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소드 마스터를 마스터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밑에 있는 네 가지 스킬을 다 한 번씩 찍어주고요. 한 개씩만. 전투 스킬에서는 Whirlwind까지 일단 길목으로 가주시고 Whirlwind를 마스터 찍었습니다. 그리고 berserk를 하나 주었고요. 그리고 함성은 command까지 일단 길목으로 주고 Shout와 고더스는 마스터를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찍으면 보통 80레벨, 81레벨 정도 때 스킬이 완성이 돼요. 그럼 그때부터는 스킬이 남아요. 어디다 주냐? 아까 설명이 빠졌는데 레지가 파레와 콜레와 포레는 현재 조금 떨어져요. 뭐 레지를 맞춰주면 더 좋겠지만 저는 사냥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좀 레지를 채워줄 겸 뭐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 스킨 하나, 그리고 Natural Resistance도 하나, 이런 식으로 좀 반반씩 주고 있어요. 뭐 Natural Resistance에 몰아주셔도 되고 뭐 아이언 스킨에 주셔도 되고 달려를 더 상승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뭐 Increase Speed를 주셔도 되고 다양한 선택이 있지만은 여러분들 뭐 선택은 본인 것. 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용병 아이템. 용병 아이템은 역시나 리퍼스톨에 샤이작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용병이 보스를 잡을 때 혹은 이민몹이 나왔을 때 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리퍼스톨 그리고 샤이작, 더 빠른 타격을 위해서요. 그리고 길리엄의 15공속 15 올레주얼작이 되어있는 길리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용병의 공속을 보태주면서 용병이 보스한테 더 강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끔 35강타가 붙어있는 길리엄을 끼워줬고요. 마찬가지로 더 빠르게 때려라, 열심히 때려라, 니 할 일은 그거다. 네, 페이드 45공속을 볼 수 있는 트레셔입니다. 네, 요렇게 세팅을 맞췄고요. 이 세팅으로 현재 저는 만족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한 손으로 드는 세팅을 했을 때 이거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할배검을 바로 한 자루를 다시 구해서 쌍할배검으로 맞춰주고 나서는 무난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알론까지 바로 돌아볼게요. 감성 주고요. 어우, 바로 옆에 있네. 게이덕? 이번에도 바로 옆에 있나? 오, 바로 옆에 있네. 게이덕? <laughs> 바로 옆에 나 있네. 자, 한번 놀아봅시다. 들어오세요. 이 녀석도 좀 센 녀석들이죠? 그렇지만 괜찮아요. 이 할배검 세팅은 무난하니까요. 예, 딱 중간만 해주는 세팅이기 때문에 아무리 강력한 녀석들이 나와도 중간은 해줄 겁니다. 물리내성이네요. 그럼 버서커로 죽으세요. 아, 디크리 극혐이네. 죽으시고. 제가 한 가지 의문인 게 있다면은 저는 샤에 샤에 작을 해주었어요. 각각 하나씩. 근데 어떤 거를 더 박아야 효율적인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공략글도 보고 할배검에 대해서 검색도 해보고 또 질문도 해봤어요. 카큐의 할배검 세팅에는 할배검에 어떤 룬 혹은 어떤 주어를 박아줘야 더 세팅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도 해봤는데 명확한 시원한 답변도 나오지 않고 해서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샤이룬을 두 개 박아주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혹시 이거로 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로 끼는 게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정보와 조언 감사히 받겠습니다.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 먹어. 안 먹어. 보시다시피 사냥을 무난하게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휘린드 어뢰가 15,000, 그리고 버서커 어뢰는 17,000인데 버서커는 일단 물려두고요. 휘린드 어뢰가 15,000 정도 나오면은 일단 막 엄청 잘 박힌다까지의 어뢰는 아니지만은 무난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만초에서 만중반 정도 하면은 무난하게 사냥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 이제 2만 어뢰 정도 되게 되면은 그때는 그냥 때리는 족족 박힌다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표현을 이런 식으로만 해드릴게요. 다섯 번째, 일단 타격감이 좋다 보니까 좀 잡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도 루즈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저만 그런 건진 모르겠으나 이렇게 사냥을 했을 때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내가 휘린드를 좀 더 돌지 뭐 약간 요런 느낌? 내가 좀 휘린드를 이렇게 더 돌면 되지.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laughs> 바알 잡아보겠습니다. 바알피가 잘 딸죠? 용병의 힘도 있고 저도 지금 데미지를 넣고 있고요. 확실히 제가 이모탈 바바를 까고 싶은 건 아닌데 이모탈 바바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타격 느낌과 들어가는 딜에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냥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할배검 세팅 바바를 포스팅을 했습니다. 굉장히 저는 그때 생각도 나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 룩을 보면서 그냥 옛날 생각이 많이 났어요. 옛날 생각이 그냥 그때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저는 초등학교 때 이렇게 디아를 했었는데, 초등학교 때 디아를 하면서 그때 저는 아마존에다가 그 그림 헬름 한번 끼워주려고 진짜 그런 갖가지 노력을 다 했었는데, 라이캔더 아세요? 그 라이캔더 끼려고 막 친구한테 빵도 사주고 막 그랬었는데, 막 그때 생각도 나면서 어린 나이다 보니까 집에 컴퓨터도 없고 또 이렇게 PC방 가갖고 PC 시간을 많이 하기는 뭔가 돈도 좀 없고 그랬다 보니까는 구경도 많이 하고 구경한다고 막 시끄럽게 한다고 또 그 사람들 지나다니는데 막 친구들이랑 모여갖고 막 이런 막 고퀄리티 세팅이 당시에 돼 있던 형들 구경할 때 막 해서 막 PC방 사장님 알바 형들한테 막 혼났던 기억도 나고 그렇네요. 솔직히 여기서 고뇌로 무기만 바꿔줘도 정말 진짜 요즘 세상에 바바로 올 수가 있는 건데 조금 많이 퀄이 떨어지긴 해요. 데미지 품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당시를 생각하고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바바를 한 번쯤 키우신다면 또 저처럼 한 15, 16년 전에 이렇게 게임을 그때 당시 이 감성을 갖고 계시다면은 한 번쯤은 장난감으로 할배검 두 자루 구해 두셨다가 이렇게 아, 오늘은 할배검으로 예전 감성 좀 느껴볼까? 하시면은 좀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세팅이고요. 감사합니다.